있겠습니다. 먼저 김택훈 베드로 신부님의 축일 축하식이 있겠습니다. 신부님은 제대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축영명 김택훈 베드로 신부님의 영명 축일을 맞이하여 저희 신자 모두가 정성된 마음으로 기도드렸습니다. 미사 영성체 2235회, 묵주기도 36,809단, 성체조배 1262회, 희생 999회, 사제를 위한 기도 4419회.
이렇게 자리를 마련해 주신 우리 신자분들뿐만 아니라 무엇보다도 존경마을 저희 주임 신부님, 스테파노 신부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참으로 큰 은총인 것 같아요. 네. 거진 10년 만에 제가 이렇게 축일 축하식을 이렇게 받아보는 거거든요. 똥 베드로 똥 바오로라고, 저희가 신학생 때는 베드로 바오로 사도 축일인 사람들은 축일 축하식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저희가 방학이잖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신학교에서 축일자들은 성대하게 이렇게 축하식을 해주거든요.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해주고 뭐 포스터도 만들어주고 막 선물도 받고, 신학교에서 그런 게 있는데 저희 베드로 바오로는 없습니다. 그럼 7년 동안 신학교 내내 그런 뭐 본당에 나오면 뭐 본당에서 뭐 신학생을 위해서 뭐 이런 없어요. 신학생을 위한 또 축일 그런 거는. 네, 그렇게 하다가 드디어 신부가 돼서 첫 본당에서 축일 축하식을 받은 거예요. 얼마나 기뻤겠습니까? 난생 태어나서 처음으로 축일 나온 축하식을 받고 2년간 근무하고 필리핀으로 갔어요. 없죠, 거기서는. 네. 거기는 축일 축하식이라는 게 없어요. 생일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자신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축일이 아닌 자신의 생일을 기립니다. 생일 이런 거 파티, 생일 축하식 안 하면 큰일 나요. 네, 거기서. 생일 축하를 받긴 받았는데 축일 축하는 받은 적이 없습니다. 이게 10년 만에 용산성당에 와서 신자분들 앞에서 이렇게 축일 축하를 받으니까 너무나 행복하고 기쁩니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늘 주님 안에서 행복하시고 또 오늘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정말 저에게는 큰 은총이고 행복인 게 우리 두 분의 신부님을 이렇게 만나서 이렇게 감사드립니다. 네. 주임 신부님 그리고 저랑 같이 이렇게 우리 협력사제로 이렇게 부임하신 우리 안드레아 신부님 이렇게 감사드리고 함께 이렇게 저희 신부들이 이렇게 일치되고 행복하게 사는 모습을 보여야 신자분들도 행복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훈훈한 공동체 만들고 여러분들 저희 항상 기도 부탁드리고요. 사제들을 위해서 부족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항상 기도 부탁드리고 우리 행복한 용산 공동체를 만들어 나갈 수 있기를 희망하고 또 오늘 이렇게 함께해 주신 또 바오로 신부님 또 축일 축하드리고 일본 가셔서 열심히 또 사목하시고 건강하시기를 우리 다 함께 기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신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다음은 윤태영 바오로 신부님의 환송, 먼저 꽃다발 증정이 있겠습니다. 이어서 신부님의 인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저는 참 운이 좋은 신부 같습니다. 오기 힘든 출신 본당에 처음에 왔을 때 열렬히 환영식을 해주시고 또 이제 간다고 또 이렇게 깊은 열의로 환송식을 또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몸둘 바를 모르겠습니다. 주중에 주임 신부님께서 열심히 다 같이 하자고 그래서 왔는데 이럴 줄이야 <laughs> 몰랐습니다. 저도 김태권 신부님처럼 10년간 이렇게 축일 파티를 축하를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일본도 필리핀처럼 심지어 자기의 세명조차 잘 모르는 신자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축일을 챙긴다는 것은 정말 하늘의 별따기처럼 이렇게 힘든 그런 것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축하해 주시고 또 환송까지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 이런 신자분들의 이런 마음을 제가 마음속에 담아가지고 또 열심히 일본으로 가서 열심히 사목하며 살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상으로 모든 행사가.